성경 암송 대회에 입상한 우리 너무나 자랑스러운 우리 아이들에게 시상을 하려고 합니다. 시상 전에 먼저 우리 암송 준비하셨죠? 우리 성경 암송 누가 진행을 누가 하시겠습니까? 자, 우리 시상 전에 우리 어린이 암송을 먼저 듣도록 시상을 먼저 하고요. 예. 예. 시상을 먼저 하라는 지시를 받아 시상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먼저 우리 영등포 노회 교회학교 영유아 유치부 연합 어린이 대회가 있었습니다. 먼저 그리기 부분 우리 화평상 받았던 강소담 어린이. 네, 강소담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리고 김린아 어린이, 박로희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리기 부분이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네, 앞에 나가서 시상식 한 번 더 할 거야. 또 앞에 나가서 차례차례 서주세요. 네, 먼저 우리 강소담 어린이 먼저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목사님 봐봐요. 소담이. 네, 네. 암송상, 화평상입니다. 소담이요. 소담아. 앞으로. 네, 안아주세요. 네, 그리기 부분 화평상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김린아 어린이. 리나. 네, 화평상이요. 네, 그 다음에 우리 박로희 어린이는 믿음상이었습니다. 네, 차렷. 인사, 인사, 인사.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암송 부분입니다. 성경 암송. 우리 유힘, 힘이. 화평상의 유힘, 그 다음에 우리 화평상의 최재희 어린이 앞으로 나오세요. 힘이, 힘아, 메달. 제이, 네, 제이 앞으로. 네, 제이. 자, 차렷 인사하고 기다려. 자, 이쪽 이렇게 서서, 이렇게 서서. 자, 차렷 인사, 인사. 네, 제이 먼저 할.
주 안에서. 안녕하세요. 유치부 최재입니다.
박수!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 말씀. 아멘.
자, 차렷 인사. 자, 이제 유힘 어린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여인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하나님 어떻게? 엄마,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 너희 마음과 생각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 말씀. 아멘.
인사, 차렷 인사.
제이하고 희미가 아빠보다 낫다. 아유. 야, 너무 잘해줬어요. 아주 너무. 야, 우리 유치부의 어린 아이들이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하여튼 앞으로 이 아이들이 우리 교회에 아주 너무너무 보배입니다. 보배. 믿음 안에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